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안녕하세요. 자꾸 보고 싶은 박민희입니다. 큰 눈과 시원시원한 이목구비, 밝은 웃음 때문에 사람들이 지나가다 말고 저를 한 번 더 쳐다보곤 하는데요. 이렇게 자꾸 보고 싶은 매력으로 시청자의 시선을 단단히 붙잡아 놓겠습니다. 이제는 핸드볼티비의 비타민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알죠. 저희 혼자예요.
안녕하세요. 핸드볼티비 리포터 박민희입니다. 저희가 이제 경기장에 거의 다 도착했거든요. 너무 떨리고 설레는데 바로 가보실까요? 어, 피디님도 가방 가져가신 거예요?
어, 제가 제가 꺼낼게요. 제가.
도착했어요. <laughs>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여기가 입구네요. 여기 도착했는데 어떡해. 생각보다 엄청난데? 이거 보세요.
미니 씨 미션을 드립니다.
네. <laughs> 어떡해.
첫 번째, 경기 종료 후 부상 선수, 수훈 선수 인터뷰를
수훈 선수.
두 번째, 경기 시작 전 선수들이 던져주는 공을 받아. 그리고 세 번째,
많은데요? 뭔가.
고생한 선수들에게 비타민을 다섯 개를 돌려라. 자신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선수들이 엄청 크고 <laughs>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진짜 경, 엄청나게 격렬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 진짜 다치지 않을까 이런 약간 조마조마한 마음이 엄청 드는데, 그리고 일단 선수들이 너무 멋있어요. <laughs> 아, 제가 더, 제가 다 떨려가지고 말을 제대로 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민희라고 합니다.
편하게 해주세요. 네.
네. 네, 먼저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소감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어, 리그 전에 미디어데이에서 전선 공약을 했는데 목표를 너무 크게 잡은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비타민인데요. 오늘 고생하셔서 비타민 드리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잘했어요, 민희 씨. 첫 인터뷰 어땠어요?
어떡해, 너무 와, 진짜 힘드네요. <laughs> 네, 그래도 재밌었어요. 네, 진짜로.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막 뿜뿜 들었는데 다음 미션을 또 해야 되니까 가볼까요?
아, 미션이 뭐죠?
<laughs> 공을 받아야 되죠. 약간 뭔가 이렇게 이렇게 제가 눈빛을 막 계속 보내볼게요, 한번. <laughs> 아, 던져주실까? 아니, 아니야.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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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피디님한테 던져주셨어요. 야! 성공! 하실 때 편하게 가야 되고 내 거 아니고 아, 진짜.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laughs> 어.
혹시 지금 핸드볼 리포터
아, 이번에 돼가지고 오늘 처음 핸드볼 현장은 처음인데.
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안녕하세요, 핸드볼티비 박민희입니다.
송혜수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핸드볼티비 새로 뽑힌 리포터 박민희라고 하는데요. 네, 저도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비타민이어서 비타민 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일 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안녕하세요. 저 이번에 핸드볼티비 새로운 리포터 박민희라고 하는데요. <laughs> 제가 비타민이어서 비타민 드리려고요.
예? 무슨 소리시죠?
<laughs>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그럼 저랑 하이파이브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챔프전 화이팅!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laughs> 하이파이브. 고생하셨습니다. 비타민 드릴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네, 고생 많으셨어요.
핸드볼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아, 이거 멋있고, 근데 약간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그 역시 이래서 직관의 묘미가 이런 건가 봐요. 꼭 오세요. <laughs>